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김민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더불어민주당의 무도함을 국민에게 제대로 알리지 못한 집권여당인 국힘의 책임을 공개석상에서 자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최고위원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거대 좌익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사상 처음으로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또 이재명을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의 중앙지검장 등 검사들에 대한 탄핵소추안도 통과시키는 등 그야말로 만행에 가까운 폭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김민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 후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 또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무도한지를 제대로 알리지 못해서 계엄이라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발생한 것 아닌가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김민전 최고위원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그런 면에서 스스로 반성하게 되고 비판하게 된다면서 이처럼 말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정부가 임기 이 년 반을 넘기는 시점에 벌써 스물세 번째 탄핵소추를 당하는 것은 역사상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면서 이 자체가 야권의 무도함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한다. 이런 것을 제대로 알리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 엄청나게 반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이 발언을 한 뒤 울먹이고 훌쩍이기도 했습니다. 김민전 최고위원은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탄핵소추문의 결론을 보면 정말 아연실색하게 된다면서 소위 가치 외교 이런 말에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했다고 했다. 결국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땅에 친미 대 친북, 친중 간의 대결이 있고 탄핵소추문에는 바로 그들의 반란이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인요한 최고위원도 그동안 야당이 특검과 탄핵을 엄청나게 비열하게 대통령과 대통령 가족에게 몰아붙인 점을 기억해 주기 바란다면서 우리도 당정 갈등이 있어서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준 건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인 최고위원은 또 노동계에서 극히 일부지만 세 사람이 실형을 받고 북쪽에서 지시를 받는다는 게 확인됐다면서 이거야말로 어마어마한 사건이었는데도 이것도 계엄의 한 문제가 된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요한 최고위원은 윤석열 대통령의 성과에 대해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윤 대통령이 이백 명 이상의 정상을 만나고 회사 판매원처럼 일했다는 것이라면서 추락한 원전을 다시 궤도에 올렸고 업적도 있다는 것을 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오는 칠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오늘 추경호 원내총무로 열린 의원총회에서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 반대하기로 당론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탄핵 소추안에 대한 표결은 무기명 투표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이번 탄핵 소추안에 반대하기로 그렇게 결정했지만 일부 이탈표, 일부 배신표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현재 국회 의석은 모두 삼백 석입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려면 전체 삼백 명 중에 삼분의 이인 이백 명 이상이 찬성을 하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통과됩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해서 소위 야당들은 모두 백구십이 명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모두 이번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 찬성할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백팔 명의 의원 가운데 여덟 명만 배신을 하게 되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은 국회에서 통과됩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이 비록 의원총회를 통해서 당론으로 이번 탄핵 소추안에 반대하기로 결정했지만 특히 그동안 공공연하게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거론한 몇몇 의원이나 또 소위 친한계 의원 중에 일부가 이탈할 경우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통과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과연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될지 부결될지는 그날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이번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제도권 언론들은 신문, 방송 어느 매체를 가릴 것 없이 거의 일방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는 기사와 논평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국민 여론은 상당히 다양한 여론이 있는데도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비상계엄을 마치 내란이니 쿠데타니 하는 식으로 극렬하게 비난하는 반응만 집중적으로 소개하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이해하거나 혹은 지지하는 그런 국민의 반응은 사실상 전혀 한국 언론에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시민단체인 바른사회 시민회의 대표를 지냈던 조동근 명지대 명예교수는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고유한 통치행위라면서 이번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마치 반헌법, 반법률적인 내란으로 몰고 가는 주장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조동근 명예교수는 통치행위는 대통령의 계엄 선포권, 외교권, 전쟁 선포권, 계엄 선포권 등으로 그 처분 요건의 판단에 고도의 정치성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 판단은 오로지 대통령만의 고유권한이기에 처분 요건 성립 여부에 관하여는 누구도 관여할 수 없다면서 오로지 사후적으로 국회의 정치적 심사 및 동의를 얻어야 하는 조건이 붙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조동근 명예교수는 또 정치권이나 법조계 일각에서 일고 있는 계엄령 선포의 성립 요건을 불비한 불법한 계엄 선포로서 내란죄 등 형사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주장은 무죄의 소치로 정치적 공세에 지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무도한 정치 집단인지를 보여주는 일이 오늘도 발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소추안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세 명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중앙지검장 등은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서 송달 절차를 밟는 대로 직무가 정지됩니다. 오늘 본회의는 여당 의원들이 탄핵안에 반발에 불참하고 규탄대회를 연 가운데 야당 의원들만 참여해서 열렸습니다. 국회에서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돼서 본회의 표결이 이루어진 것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또 오늘 본회의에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서울중앙지검 사 차장, 최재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이 부장 등 검사 세 명의 탄핵안도 처리했습니다. 당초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 퇴진에 당력을 집중하기로 하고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중앙지검장 등에 대한 탄핵 추진을 일단 보류하기로 했지만 국민의힘이 윤 대통령 탄핵 반대를 당론으로 정한 뒤 방침을 급선회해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소추안이 통과되면서 헌재 결정이 날 때까지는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이 임명했던 감사위원이 감사원을 이끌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당분간 감사원은 윤석열 대통령의 감사원이 아니라 문재인의 감사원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중앙지검 핵심 간부들에 대한 탄핵소추안도 통과시키면서 사실상 이재명 수사라든지 이재명 재판과 관련해서 적지 않은 차질도 예상됩니다. 아마 민주당도 최재해 감사원장이나 이창수 중앙지검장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킨 사실상의 이유도 바로 그런 여러 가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한 목적 때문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저런 짓을 민주당이 지금까지 계속 해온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국민들 사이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오죽했으면 비상계엄까지 선포했겠느냐는 그런 일종의 동정론이 적지 않게 나오고 갈수록 확산되고 있는 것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제도권 언론에서는 그런 반응들은 사실상 일절 전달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제도권 언론만 봐서는 한국의 실제 돌아가는 민심의 저변을 알기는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번 감사원장 탄핵 소추안 통과와 관련해서 최재해 감사원장은 정치적 탄핵 추진이라면서 국회가 감사원의 독립성에 심대한 위해를 초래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 원장은 탄핵 소추안 가결 직후 배포한 입장문에서 정치적 탄핵 추진으로 국가 최고 감사기구인 감사원의 독립성에 심대한 위해를 초래한 데 대해 깊은 유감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감사원장의 직무가 일시 정지되더라도 헌법이 부여한 감사원 본연의 임무 수행에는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면서 감사위원들의 지혜와 직원들의 열정이 집단 지성을 이루어 감사원의 헌법적 임무 수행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울중앙지검장 등 서울중앙지검 간부 세 명에 대한 탄핵 소추에 대해서는 서울중앙지검이 검사가 법과 원칙에 의해 수사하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 사건을 처리한 것은 탄핵 사유가 될 수 없다고 정면으로 민주당을 비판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오늘 이창수 지검장 등 검사 세 명의 탄핵안이 통과된 직후 입장문을 내고 특정 사건에 대해 봐주기 수사 등을 해 평등 원칙, 정치적 중립 의무 등을 위반했다는 것이 탄핵 사유지만 아무리 소추안을 살펴봐도 사건 처리에 대한 불복을 바라는 것일 뿐 헌법상의 탄핵 사유라고 보기 어렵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중앙지검은 그러면서 탄핵 소추권 남용으로 서울중앙지검의 지휘체계가 무너짐으로 인해 주요 현안 사건뿐만 아니라 유사수신, 불법 사금융, 보이스피싱, 디지털 성범죄, 마약 사건 등 국민의 생명, 건강, 재산 관련 민생범죄에 대한 수사마비도 매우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중앙지검은 엄중한 시기에 직무대행체제에서 수사 및 재판 지연 등으로 인한 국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각종 민생사건 등에 대한 수사와 재판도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보여주고 있는 저런 행태들, 저게 지금 제대로 된 나라의 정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저런 정당이 존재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까? 최근 들어서 더불어민주당 해산운동에 점점 힘이 쏠리고 있는 것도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그런 국민들의 비판, 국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